귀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한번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함으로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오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렸더라. 아멘. 어저께는요, 제사장 위임식에 대해서, 즉 이 제사장 안수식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자, 우리가 제사장 안수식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한다고 그랬습니까? 첫째, 목욕을 하라. 하나님께 나아갈 때는 더러운 몸으로 나갈 수 없어서 목욕 재개하고 깨끗한 몸으로 나아가라. 자, 두 번째는요, 어, 속옷을 입혔습니다. 우리가 제사장이 입는 속옷이 두 개라고 그랬죠. 하나는 반포 속옷, 두 번째는 세마포 속옷. 반포 속옷은요, 평상시에 일할 때, 가정에서 일상생활할 때 입었던 속옷이 반포 속옷입니다. 자, 그러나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 예배를 집전하고 제사를 집전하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갈 때는요, 목욕 재개하고 더러운 속옷도 벗고 거룩한 세마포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집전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 앞에서 거룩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특별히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 내적으로 속으로 깨끗하지 못했을 때 예수님이 질타하셨죠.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에 보니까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장과 대접의 것은 깨끗이 하나 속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 도다. 먼저 가서 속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하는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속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온갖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게 하는 도다. 겉으로는 옳게 보이나 속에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는 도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요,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입니다.
그들은 깨끗한 옷, 거룩한 옷을 입고 성전에 앉아서 거룩한 척을 했습니다. 특별히 사두개인들 같은 사람들은요, 이 사람들은 돈이 많아서 굉장히 옷도 좋은 옷을 입었습니다. 그래서 성전에 들어갈 때 천천히 걸으면서 이 주머니 속에 뚫린 구멍을 통해서 한 오 미터, 십 미터마다 동전을 떨어뜨리며 갔습니다. 자기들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이렇게 기부 자선을 한다라고 과시를 했습니다. 자, 그들이 겉으로 보일 때는 거룩하고 겉으로 보일 때는 훌륭한 사람들처럼 보였어요. 그러나 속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온갖 더러운 것들로 가득 찼고 탐욕과 방탕, 외식과 불법으로 가득 차 있을 때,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지만 속은 더러운 것으로 가득 차게 보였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들을 향해서 질타하시며 주님께서는 꾸짖으셨습니다. 그래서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나갈 때는 속에 있는 속옷까지 완전히 탈바꿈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가서 거룩함으로 하나님께 나가려고 노력했던 사람들이 제사장들이다. 자, 제사장 안수식을 갖고 나서요, 그들은 이 성막에 거하면서 일주일 동안 성막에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거룩함을 유지하려고 노력했던 사람들이 제사장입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그들이 가져왔던 제물들을 번제단에 올려놓고 제사를 드릴 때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 가지고 번제단에 있는 그 제물을 완전히 불태웠습니다. 이 광경이 얼마나 대단하고 얼마나 놀라웠던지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제사장들이 삥 둘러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밖에는 수많은 백성들이 같이 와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근데 갑자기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 가지고 제물을 불살랐어요. 여러분 얼마나 놀랍고 대단한 광경이었겠습니까? 자, 이 모습을 보고 수많은 사람들이 놀라게 되죠. 자, 우리 한번 이십사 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렸더라. 아멘. 자, 이 광경을 보고요, 갑자기 하늘에서 불이 하늘에서 떨어져 가지고 번제물을 삶으면서 이 삶으면서 불이 확 타올랐어요.
이게 제단의 시작, 성막의 시작, 그리고 하나님께 광야에서 예배드리는 예배의 시작이었습니다. 그 예배의 시작은 뭘로 시작했습니까? 하늘에서 떨어지는 불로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으신 거에 대한 응답으로서 내가 너희의 예배를 기뻐하노라, 내가 너희의 제사를 기뻐하노라, 그 응답으로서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불을 내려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예배를 기뻐하시는 표적으로 성령의 불이 우리 가운데 떨어지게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불이 떨어졌어요. 우리가 성경에 보면요, 불이 떨어진 장면들이 몇 군데 나와 있습니다. 최초의 불이 떨어진 것은요, 창세기 십오 장 십칠 절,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나가서 삼 년 된 암소와 삼 년 된 암염소와 우리 그리고 숫양을 하나님 앞에 가지고 와서 산비둘기, 집비둘기를 가지고 와서 제사를 드리기 시작합니다. 아침부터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며 예배를 하는데 하나님의 응답이 없어요. 근데 고기를 반절로 잘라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아침부터 암소와 또 암염소와 숫양을 반절로 쪼개가지고 펼쳐놨어요. 자, 여러분, 짐승을 반절로 쪼개가지고 펼쳐놓으면 뭐가 나옵니까? 피가 나오죠. 피가 나오면 뭐가 몰려듭니까? 들짐승이 몰려들거나 아니면은 하늘에서 솔개가 내렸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 창세기 십오 장 십일 절에 보니까 이 아브라함이요, 솔개가 하늘에서 내려가지고 그 제물을 훔쳐가려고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깨어가지고 솔개가 제물을 훔쳐가지 못하도록 싸웠다고 그랬어요. 왜요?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올려드리고 온전한 제사를 올려드리고 방해하는 것을 막으면서 끝까지 늦게까지 이렇게 제사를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이 드린 제물에 감동하셔서 하늘에서 불을 내리셔가지고 아브라함이 드린 그 제물 위에 불을 내리시는 응답으로 역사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어떻게 하든지 내가 드리는 이 예배를 하나님 앞에 상달시키고 온전히 상달시키고 온전히 하나님께 받으시도록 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아브라함의 모습이 있었어요. 아브라함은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와 같은 복을 받은 사람이에요. 아브라함의 축복받은 이유를 한 가지로 들라 그러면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예배했습니다. 여기 저희가 여기 오늘 아침에 한 네 시 한 삼십오 분 정도에 도착했어요. 좀 있으니까는 여기 우리 앞에 김기현 집사님하고 그 옆에 동생분이 오셨어요.
근데 동생분은 부여에 사신다고 합니다. 근데 이분은 가는 데마다 새벽 기도를 꼭 드린대요. 그래서 오시자마자 이 언니 집에 방문하셨는데 오시자마자 새벽 예배를 드리러 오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아브라함이 딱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처음 들어가자마자 세겜 땅에서 세겜 제단을 쌓았어요. 그 다음에 베델 땅으로 가니까 베델에서 제단을 쌓습니다. 그 다음에 헤브론으로 가니까 헤브론에서 제단을 쌓습니다. 그리고 또 베델로 가니까 베델에서 또 제단을 쌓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예배의 정수, 그게 무엇입니까? 바로 현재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그 바위 위에다가 하나님께서 이삭을 바치라고 그러니까 이삭을 그 위에다가 올려놓고 하나님 바치라고 그러니까 아낌없이 하나님께 순종해서 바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아브라함이 칼을 들어가지고 이삭을 죽이려고 그럴 때 하늘에서 소리가 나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아이를 죽이지 마라. 아이의 몸에 손대지 마라. 내가 이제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알겠노라 하면서 옆을 쳐다보니까 숫 양이 걸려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아브라함은 가는 곳마다 하나님께 예배하고 가는 곳마다 예배를 지극정성으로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불을 내려주셔가지고 그 제사에 대한 예배에 대한 응답으로서 하나님의 기쁨의 표시로서 불로 응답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예배할 때마다 예배를 통해 성령의 불이 여러분 가정에 쏟아지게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 오늘 우리가 읽었던 모세의 제단에 불이 떨어졌어요. 세 번째는요, 다윗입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어요. 어떻게 범죄했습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인구가 얼마나 많은지 과시하기 위해서 인구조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역대상 이십일 장 일 절을 보니까 다윗이 인구조사를 했어요. 근데 그게 하나님 앞에 마음을 심기를 불편하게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범죄했다고 그랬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다윗의 교만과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통해서 인구조사하지 말라는 메시지를 주셨지만 다윗은 불순종, 불순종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십니다. 삼 년 동안 네 나라에 기근이 있겠느냐? 먹을 것이 없겠느냐? 아니면은 삼 개월 동안 적에게 쫓김을 당하겠느냐? 아니면 삼 일 동안 온역을 당하겠느냐? 전염병을 당하겠느냐? 다윗이 뭘 선택했습니까? 짧은 삼 일 온역을 선택했어요. 삼 일 동안 전염병이 온 나라를 강타해서 몇 명이 죽었느냐? 칠만 명이 죽었어요.
여러분, 한 나라의 왕이 잘못하니까 백성들 칠만 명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떻게 됩니까? 위에 있는 임금들과 위에 있는 권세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성경에 말씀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우리나라 헌법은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죠. 우리나라 체제, 체계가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이 체제 안에서 우리 기독교가 융성했고 우리 기독교가 지금까지 발전해 온 줄로 믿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대통령을 위해서, 위정자들을 위해서, 왜 우리가 평안한 가운데 우리가 신앙생활하기 위해서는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없도록 저 북한 김정은이도 축복하며 기도해야 됩니다. 생각을 잘 판단하게 하시고 전쟁을 포기하게 하시고 핵무기도 포기하게 하시고 남북한 간의 대화의 문이 열려서 평화적으로 이 땅이 통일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땅에 전쟁이 일어나면 안 돼요. 여러분, 저 연변에 가면은요, 중국 땅이 있잖아요. 압록강, 두만강이 북한하고 국경선이잖아요. 거기는요, 이 중국이요, 이 한 부대가 거기에 주둔하고 있대요. 그 부대는 수십만 명인데 전쟁이 일어나면요, 북한으로 밀고 딱 들어가려고 준비하고 있는 북, 이 중국 군대가 딱 준비하고 있대요. 그리고요, 거기는 큰 뭐 엑스레이더 밴드 레이더가 있는데 레이더가 얼마나 큰지 그 레이더의 길이가 오백 미터랍니다. 오백 미터. 그게 우리나라를 향해서 개미 한 마리 움직일까지 볼 수 있는 레이더가 그 연변에 위치하고 있대요. 중국은요, 우리를 손바닥 보듯이 보고 있어요. 우리나라 군대가 어디로 가는지 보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 성주에 우리나라가 사드, 미국 사드가 배치될 수 있도록 허락했잖아요. 근데 그거는 우리가 최소한 우리나라를 지킬 수 있는 방어무기입니다. 방어무기. 공격이 아닙니다. 근데 중국에서 그 사드 설치했다고 우리나라 그 회사들, 가게들, 중국에 있는 가게들 싹 문 닫게 만들고 보복을 했지 않습니까? 근데 걔네들은 그 연변 지역에 우리나라를 손바닥까지 볼 수 있는 레이더를 설치해 놓고 그런 일을 합니다. 그래서 정말 무서운 나라가 어디냐? 중국입니다. 중국. 전쟁이 일어나면요, 중국은 군대를 이끌고 어디까지 오느냐? 평양 위에서부터 동해안까지 줄을 딱 그어서 거기까지 먹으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답니다. 정식으로 군사 전문가들이 나와서 발표한 게 뉴스로 나왔어요. 전쟁이 일어나면 중국은요, 군대를 이끌고 평양 위까지, 동해안까지 쫙 경계선을 거기까지 내려온다는 거예요. 왜요? 중국은 동해안이 없잖아요.
중국은 동해안이 없습니다. 동해로 가려면요, 저 밑에 남중국해로 해가지고 필리핀으로 해가지고 돌아 돌아 돌아가지고 이렇게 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북한에 있는 낮은 지역, 거기에 그게 동해안이지 않습니까? 거기로 탁 한 번에 가버리면 거기서 바로 미국으로 가고, 거기서 바로 러시아로 가고, 거기서 바로 쫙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중국이 그를 목적으로 이 영토를 먹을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전쟁이 일어나면 되겠습니까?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이 나라 이 민족이 어떻게 통일이 돼야 되느냐? 남과 북이 교류하면서, 남과 북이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은근슬쩍 하면서 그냥 합쳐져 버리면 중국이 들어올 수 있는 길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나라 민족을 위해서 우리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윗 한 사람이 잘못하니까 삼 일 동안 전염병이 돌아가지고 칠만 명이 죽었어요. 그래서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을 샀습니다. 왜 하필이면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이냐? 거기는 지금 그 오르난의 타작마당은 어디냐면 현재 예루살렘 성전이 지어진 장소입니다. 거기가 예루살렘 성전이 지어진 장소예요. 여부스의 타작마당을 여 위에 누가 성전을 지었느냐? 솔로몬이 그 위에다가 성전을 지었어요. 자, 이 다윗이요, 보니까는 천사가 칼을 빼고 어디 서 있느냐? 바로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큰 천사가, 하늘이 안 보일 정도로 큰 천사가 거기에 서 있단 말입니다. 다윗이 그것이 신기해서 거기 가서 그 땅을 큰 값을 주고 삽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제단을 쌓습니다. 그리고 제물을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받으심의 징표로서 하늘문을 여시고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서 제물을 불살르고, 그리고 삼 일 동안 내렸던 온역이 멈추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예배할 때마다 우리 가운데 있는 질병이 멈추고 전염병이 멈추고 문제가 멈추는 역사가 여러분의 예배를 통해서 일어나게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바로 다윗의 예배였어요. 그 오르난의 타작마당에다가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습니다. 성전을 칠 년 동안 지었고요, 자기 궁전을 위해서는 십삼 년을 지은 사람이에요. 뭔가 안 맞지 않습니까? 성전을 십삼 년 동안 지어야지. 성전은 칠 년 동안 짓고 자기 궁궐은 십삼 년 동안 지었어요. 성전을 칠 년 만에 완성한 다음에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 앞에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누구든지 전쟁의 시기에, 기근의 시기에, 전염병의 시기에 문제가 있을 때 어떤 백성이든지 여기 와서 기도하거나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는 사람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기뻐하셔서 하늘문을 여시고 하나님이 불을 내리셔서 그렇게 하시겠다고 응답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역대하 이십 장에 보면 여호사밧 왕이 역대하 이십 장 구 절에 하나님 솔로몬에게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전쟁의 시기에 누구든지 이 성전에 와서 기도하거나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 우리 기도를 들으신다고 응답하셨사오니 하나님 우리 기도에 응답하셔서 이 연합으로 쳐들어온 적들을 물리쳐 주시고 승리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모압과 암몬과 암몬과 멤마온 사람들 이 적들이 쳐들어왔는데 자중지란이 일어나서 지금 세 개 나라가 쳐들어왔잖아요. 나라가 서로 연합이 안 돼가지고 서로 죽이고 서로 죽이고 죽여가지고 그 적들을 물리치는 기적의 역사를 허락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이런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래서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제단에 기도할 때 하늘에서 불이 내렸습니다. 그 불은요, 누구든지 성전에 와서 기도하고 이 성전을 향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겠다는 표시로서 불을 내려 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새벽마다 와서 기도하고 또 기도할 때마다 교회가 있는 쪽을 향하여 기도할 때, 다니엘도 그랬죠. 다니엘도 우리 어, 왕의 조서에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으로 돌아가서 위층으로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할 때 자자굴 속에서도 끄집어내 주시고 왕이 세 번 바뀌었어도 끝까지 총리할 수 있는 이런 축복의 문을 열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성전을 향해서 기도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저도 자기 전에 기도할 때 우리 교회 쪽으로 딱 몸을 튼 다음에 교회 쪽으로 기도합니다. 그게 솔로몬의 기도였고 여호사밧의 기도였습니다. 이 솔로몬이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 표시로 불을 내려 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엘리야의 불입니다. 우리 역, 이 열왕기상 십팔 장 삼십팔 절에 이 이세벨이가 시집 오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 신들을 끌고 와가지고 하나님의 성전을 무너뜨리고 거기에다가 바알 신전, 아세라 신전을 차려놓고 수많은 제사장들을 죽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못된 길로 인도할 때에 엘리야가 영적 대결을 선포했어요. 그래서 흙 위에다가 돌을 쌓습니다. 돌 위에다가 나무를 쌓습니다. 나무 위에다가 송아지를 그 위에다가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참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하나님의 선지자인 것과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셔서 이 일을 한다는 것을 여기 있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주시옵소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하늘문을 여시고 불을 내려주셔가지고 송아지를 불태우고 나무를 불태우고 돌을 불태우고 흙을 불태우고 도랑에 있는 열두 바켓 물을 뿌린 도랑에 있는 물까지 핥아버리는 역사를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 것을 주변에 믿지 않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시옵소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이 레위기 구 장 이십사 절, 하늘에서 불이 내리고 제단에 불이 붙었습니다. 제단에 불이 붙은 다음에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우리 레위기 육 장 구 절과 십이 절과 십삼 절 무려 세 번이나 걸쳐서 뭐라고 하시는가? 제단에서 불을 끄지 마라. 제단에 불이 꺼지지 않게 하라. 이 모세가 어, 기원전 천오백 년 사람이거든요. 모세가 받은 이 제단의 불이 얼마나 지속이 됐느냐? 무려 천 년 동안이나 불이 꺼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우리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 이 바벨론이 쳐들어와 가지고 예루살렘을 멸망시키고 성전을 파괴하고 제단을 있는 불이 꺼지기까지 무려 이 제단의 불이 얼마 동안 켜져 있었냐면 천 년 동안이나 불이 지속이 되었다고 합니다. 바로 제단의 불이 내리고 제단에서 제사가 시작이 되고 성막의 기능이 시작이 되고, 우리 사도행전 칠 장 삼십팔 절에서는요, 이 불로 말미암아 광야교회가 시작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광야교회, 성막은 광야교회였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님 불을 언제 내려주셨습니까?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 바로 백이십 명의 제자들이 기도할 때 하늘에서 불이 떨어졌습니다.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온 집에 가득하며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각 사람 머리 위에 임하여 있더니 모두가 성령의 충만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초대교회 때 성령의 불이 떨어지고 나서 백이십 명의 사람이 성령의 불이 임하고 나서 그들이 나가 전도하기 시작합니다. 목숨 걸고 전도합니다. 예수를 증거합니다. 강하고 담대해졌습니다. 예수를 세 번 부인했던 베드로가 성령의 불을 받고 나서 목숨 걸고 예수를 증거하는 사람으로 바뀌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마지막 때 성령의 불이 떨어져서 성령의 사람이 되셔가지고 우리 정말 뜨겁게 예수 믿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스가랴 사 장 육 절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된다라고 말씀했습니다. 마지막 때 성령으로 충만하셔서 성령의 이끌림 받으시고 성령의 인도하심 받으셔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복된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마지막 때 정말 우리가 예배 드릴 때마다 성령으로 뜨거워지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도와주십시오. 성령의 불이 임하고 나서 초대교회가 시작이 되고 목숨 걸고 복음을 증거하는 제자들이 되었습니다. 마지막 때 우리를 성령으로 성령으로 충만하게 도와주셔서 하나님께 쓰임받게 도와주시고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하시고 능력 있는 신앙생활 감당하게 도와주십시오. 우리 합심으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마지막 때 성령으로 충만하기 원합니다. 모세가 번제단에서 기도할 때 그 번제단에 불이 떨어졌습니다. 사람들이 놀라서 소리지르며 놀라했습니다. 제단 위에 임한 불을 끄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제단 위에 불이 꺼지지 않게 하라. 제단 위에 불이 꺼지지 않게 하라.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으로 성령으로 충만하게 도와주셔서 성령의 충만함을 유지하게 도와주십시오. 모세의 불은 무려 천년이나 지속이 되었습니다. 우리 하나님, 초대교회 때 떨어졌던 성령의 역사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하여 주십시오. 성령으로 뜨거워지게 도와주십시오. 성령으로 충만 충만하게 도와주십시오. 그리하여 이 마지막 때 성령으로 뜨거워지기 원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기 원합니다. 성령으로 기도하기 원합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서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이 마지막 때 성령으로 성령으로 뜨거워지게 도와주십시오. 우리 모두 이 마지막 때 예배할 때마다 성령으로 충만해지게 도와주시고 예배로 충만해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능히 인도해 주시기를 우리 하나님 오직 간절히 다 원합니다. 주님의 피를 의지합니다. 오직 주님의 보혈을 의지합니다. 우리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도와주시고 성령으로 인도해 주십시오. 우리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우리 하나님 함께해 주십시오. 우리 마지막 때 깨어있는 신앙생활 감당하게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